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떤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녹화하는 건 아니고, 어저께 입찰이 진행이 됐던 천안시 동남구에 있는 북면 중앙아파트가 이제 낙찰 결과들이 다 나왔어요. 근데 그 결과를 보고 실거래가를 조금 지켜보다가 거래 취소된 게 두 건이 어제 밤이랑 오늘 아침 사이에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야, 이런 식으로 경매에 참여하기 위해 실거래가를 조작하는 행위도 있구나라는 거를 발견하게 돼서 좀 화가 좀 나긴 하네요. 일반적으로 실거래가 조작은 기존 투자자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 단지를 계속 거래 신고, 거래 취소, 거래 신고, 거래 취소를 반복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 아파트 시세를 띄워놓은 다음에 본인이 가지고 있던 물건을 이게 실소유자든 어떤 제3자에게 매각을 하는 그런 절차들로 인해서 보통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아파트를 2억에 팔 수 있는 시점인데 지금 비과세든 일반과세든 어떤 그런 요건을 맞춰놓은 상태예요. 근데 2억 원보다 좀 더 비싸게 팔고 싶은 거죠. 현재 시세가 2억인데. 그래서 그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아니면 주변 중개업자든 어떤 그쪽 방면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그런 지식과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부탁을 해서 이게 이제 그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랑 또 제3자랑 그냥 거래 계약만 써달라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2억 3천이든 2억 5천이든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리면 이상하기 때문에 2억 3천, 2억 5천이든 거래 신고를 해요. 실제로 계약금을 주는지 안 주는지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게 제스처를 취하기 위해서는 정말 안 걸리게 실거래가 요구를 하기 위해서는 아마 그걸 주지 않을까, 계약금을 보내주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는 사람이니까 뺏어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래계약 신고를 2억 3천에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을 부탁해가지고 2억 6천에 또 거래를 하고, 요즘은 단 한 건만 하는 경우는 드물더라고요. 두세 건, 네 건, 여러 건을 그런 식으로 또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해서 이제 호가가 많이 올라가고 실제로 그거를 보고 실거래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러고 이게 한 달 내에 이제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 요거를 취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한 달이 기한이거든요. 만약에 가짜면은. 그래서 한 달 내에 자기 물건 이제 파는 거죠. 그러니까 2억 6천, 2억 7천까지 올랐으면은 뭐 그 금액에 팔든 그보다 조금 싸게 팔든 해서 본인 물건을 팔고, 그다음에 지인들에게 그거 이제 거래를 좀 취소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 한 번에 확 내려가거든요. 근데 요거는 일단은 그 집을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자가 이 부동산 시세를 조작하는 어떤 그런 교란 행위인데, 요번 물건 같은 경우가 와, 나 진짜 깜짝 놀란 게, 여기 보시면 그 어저께 경매 진행된 물건이 68제곱 20평형이랑 80제곱미터 23평형 두 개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전에 이게 4천만 원 거래건이 두 개가 떴었어요. 급매인가? 저는 아, 급매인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야, 이 저 4천만 원 진짜 싸게 샀다 하면서 야, 저런 거 있으면 나도 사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어제 아니면 오늘 이게 거래 취소가 뜬 거예요. 어저께 경매가 끝났으니까 거래 취소가 뜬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 경매를 하면서 이제 시세 조사를 할 때 호갱노노도 보지만 이 실거래 여기 뭐냐 네이버 부동산에서도 이렇게 좀 보거든요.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전 거래 뭐 5천, 4천 뭐 이렇게 거래가 되다가 또 여기도 6천, 4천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금액이 이젠 아리까리한 거죠. 이게 도대체 얼마일까? 이게 지금 상승하는 기류인가? 아니면은 떨어지는 기류인가? 아니면 보합인가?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 4천을 딱 던져줌으로써 아, 여기 장이 안 좋구나. 막 올랐다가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그러고 지금 떨어지는 분위기라는데 떨어지겠네. 또 그래서 떨어진 매물 나온 거네. 요런 생각으로 이제 저가 입찰을 생각했을 거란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저가 입찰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입찰자들이 20명이 넘은 거 보니까 저가 입찰 많이 한 것 같고, 그리고 68제곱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교란행위는 따로 보이잖아요. 다 4천만 원대인 거 보니까 그런 교란행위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4252 요거 교란인지 아닌지는 이제 더 지켜봐야 알 것 같고, 근데 금액 차이가 큰 것 같진 않은 걸로 봐서는 교란행위가 아니라 실제로 거래된 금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우리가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제 뭐 이런 교란 행위가 있더라도 충분히 주변에 이제 다른 주거용 건물의 시세와 비교를 해가면서 이게 뭔가 조금 정상치 않은 거래 가격이다라는 거를 판별할 수가 있는데 일반인들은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떤 거를 이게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최근 두 달치 정도는 여유 있게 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거래된 가격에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어떤지에 대한 플러스 알파 정도를 하시면은 그렇게 크게 이제 너무 비싸게 샀다라고 생각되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속한 달로부터 한 두 달 정도 전에 거래된 매물을 산수평균 해보시든 어떻게 그냥 감으로 이 정도 되겠다라고 생각한 금액에 그동안의 어떤 물가 상승이라든가 국제 유가, 그다음에 사회적 어떤 분위기, 뭐 어떤 위기가 찾아왔다든가 어떠한 그 국가적으로 어떤 호재가 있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잘 반영을 해서 플러스 알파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플러스 알파를 하는 게 굉장히 추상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의 역량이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고 주관이 많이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불안하면 이 플러스 알파 부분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실거래가가 이 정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일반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유가나 어떤 그런 물가 이런 것들의 변화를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냐면, 최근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서 이미 모두 아시겠지만 코로나 19 이런 어려운 난국이 펼쳐진 가운데 이제 뭐 화폐가 좀 많이 풀리고, 그다음에 세계적으로 이제 기름을 많이 쓰는 추세, 그러니까 국제 유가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어떤 추세가 지금 돼버렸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걸 띄워놨는데 이 코로나 터지고서부터 계속 꾸준히 지금 유가는 상승하고 있거든요. 이 유가가 상승하는 거는 결국은 그 우리가 먹는 어떤 음식을 만드는 어떤 재료, 원자재, 그 다음에 그 주택을 짓는 어떤 시멘트나 철근이나 그런 어떤 생산품들 있잖아요. 그 가격들이 덩달아서 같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이 유가라는 게 만들어내요. 왜냐면 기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자동차 같은 경우도 유가가 올라가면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어떤 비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일반 소비자들이 사용하는 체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비용이 증가하는 거에 조금 유심히 살펴보세요. 올해는 뭐 버거킹의 빵이 한 5% 올랐네. 맘스터치의 그 싸이버거가 한 10% 올랐네. 슈퍼 앞에 갔더니 우유가 한 20% 올랐네. 참치가 20% 올랐네. 뭐 요런 거를 그냥 올랐네 하고 넘기지 마시고, 아, 이게 올랐네? 원자재 값이 올랐구나. 그 다음에 노동력에 대한 비용이 많이 올랐구나. 그러면은 부동산, 토지 요런 거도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겠네. 그리고 이런 추세가 어떻게 되겠네라고 상상을 나름 해보면 그 가격을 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경매 작전 세력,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만들어낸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실거래가 취소 행위. 야, 경매가 딱 끝나자마자 얘가 사라졌어요. 가지고 실거래가, 경매 본인들 낙찰을 위한 실거래가 교란 행위. 이거를 뭐 찾아내기가 뭐 쉽진 않겠지만 이게 그럴 것 같다라는 어떤 정황은 좀 나름 분명해 보이네요. 그리고 또 지금 생각났는데 제 두인경매 사이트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입찰자 중에 13번 물건이었던 것 같은데, 잠깐, 이 물건 번호가 어떻게 됐더라? 여기 보시면은 제가 24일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전 유찰가에서 많이들 팔렸어요. 뭐 예상을 했던 거고, 제가 입찰을 시도했던 게 요거, 제가 이거를 그냥 던져보는 2300을 던졌었고, 그 다음에 14번, 13번이었나? 13번 요건데 얘가 좀 의심스러워요. 일반적인 투자자라면 좀 싸게 한 그래도 500에서 700 정도 남길 생각으로 접근을 분명히 했을 텐데, 이분들은 뭐 그럴 수 있다 쳐요. 3200. 요 정도는, 왜냐면 제가 전 유찰가 정도쯤 될 확률이 높다고 했으니까 다 이해 가요. 이 3천만 원, 이 사람 좀 싸게 샀죠. 뭐 이해 가요. 근데 4200 요거 같은 경우가 이 집을 꼭 가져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때 제가 물건 보여드렸지만 3600만 원의 급매가 나왔었어요. 그거 사도 되거든. 굳이 4200 주고 이거 나중에 강제 집행까지 해야 돼요. 거기 안에 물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물건 있으면은 그 물건을 이제 또 보관을 시키려 그러면 창고료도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4200에 가져간다? 이거 좀 이상해요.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이 물건은 이 집을 사고 싶은 어떤 고객을 경매 컨설팅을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경매 컨설팅을 해서 요 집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준 거죠. 그러고서 일정 수수료를 받는데, 컨설팅을 받으려 그러면은 1등을 해야 되거든요. 1등 안 하면은 돈을 못 받으니까, 성공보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 4200은 지금 이 중앙아파트의 그냥 실거래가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경매로 받는다? 이것도 참 말이 좀 안 되죠. 매매로 사면은 도배장판도 다 돼 있을 수도 있고 수리도 돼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것이 몇 년 동안 빈 거를 실거래가대로, 정상가대로 입찰을 해버렸으니까 이거는 이 컨설팅 업체의 부도덕한 행위로 인해 낙찰받은 게 아닌가 싶거든요. 아니 이게 뭐 층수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2700인가 그냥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라는 식으로 이걸 썼었는데, 저는 이것도 한 3000 초반 생각했거든요. 이 물건도. 야, 이걸 4200을 한 거 보면 야, 진짜 이거 너무 부도덕하다라는 생각 드네요. 지금 보시면, 그리고 또 차순위가 3200이잖아요. 요 정도가 적정가예요. 몇백 남기려면 요 정도가 적정가인데, 야, 정말 너무 경매를 직접 배우셔서 하시든가, 저는 이게 경매로 낙찰받고 싶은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직접 공부를 해서 법률 소송 뭐 요런 어떤 절차나 방법 요런 것들을 실제적으로 본인이 학습하고 조언을 들어가면서 경매를 차라리 시작하는 게 낫지, 나는 뭐 아예 전혀 모르는데 이거 할 줄 아는 사람에게 전적으로 위임하다 보면은 요런 사태가 벌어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정말 이걸 모르겠다, 경매 절차고 방법이고 만약에 문제 생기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전혀 모르겠다 그러면 시세에 대한 판단은 본인이 하세요.
누가 이 정도 시세니까 이 정도 해도 됩니다, 이런 얘기 들으시지 마시고요. 이거에 대한 이거 지금 이 동네의 시세는 이 정도, 그래서 이 정도에 들어가게 되면 충분히 수익이 남겠다라고 그 정도 판단은 본인이 하시고, 이 정도 나 이 금액에 입찰하려고 하는데 도와줄 수 있냐, 차라리 역으로 접근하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 만약에 그 금액이 터무니없어서 낙찰 못 받을 것 같으면 아 저는 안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해버리거든요. 그러면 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근데 본인이 이젠 너무 욕심을 많이 내서 더 싸게, 시세보다 더 싸게 들어가려고 그러면 아마 맡아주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시세값이 보다 많이 떨어지게 되면은 낙찰 확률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그 경매 신청 대리인 그런 사람들이 헛노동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적당한 시세보다 저렴하게 들어가는 거를 고려하시고 그 시세를 이미 내 주관을 가지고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아리까리해서 아 이게 얘네들이 맡아줄 것 같지 않다, 수수료 명목으로 맡아줄 것 같지, 수수료가 너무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너무 시세랑 근접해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성공보수로 얼마 이러지 말고요. 그 착수금으로 뭐 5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이거 나랑 같이 입찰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것까지 해주세요. 그럼 만약에 입찰 떨어지게 되면 뭐 예를 들어 5만 원만 드리겠습니다. 대신 이거를 낙찰받아가지고 강제집행까지 다 처리 다 해주시면은 뭐 한 30만 원 더 드리겠습니다. 뭐 요런 식으로 차라리 그렇게 의뢰를 하면 그 경매 입찰 신청 대리인 같은 경우가 어차피 5만 원 정도라는 어떤 소정의 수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적극적으로 또 일을 해줄 수 있거든요. 근데 한 1,000, 2,000을 남겨 먹으려고 하는데 이 5만 원 주는 거 아까워해버리면은 그건 진짜 <laughs> 너무한 거죠. 그러니까 매매가 아닌 경매로서 어떤 물건을 사고 싶으면 요런 말도 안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떻게 이 금액에 낙찰받아요. 다른 사람들 다 3,000대 낙찰받았는데 어떻게 4,200에 받냐고요. 이거는 누군가의 어떤 악마의 유혹이 있지 않는 한 1,000만 원을 더 비싸게 쓴다? 와, 정말 저 이거 보고서 좀 화가 났습니다. 무슨 경매 입찰 의뢰한 사람이 호갱도 아니고, 와, 정말 화가 나서 일단은 제가 두 가지가 화가 났네요, 오늘.
경매 입찰을 위해 실거래가를 조작을 하는 거, 임시적으로 조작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비일비재해가지고 뭐 그러는데 아까 그걸 말씀드리면서 이걸 또 말씀드리는 건데 1,000만 원이 더 높게 입찰을 해서 당연히 1등을 하죠. 22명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이 1등인데 차순위는 또 거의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 그러면 20명이 이거보다 밑에 쓴 거예요. 근데 20명이 이거보다 밑에 썼던 이유는 이게 거의 물건들 보면 20명 이상 참여했거든요. 보면은 아까 그 실거래 조작 있잖아요. 4천만 원의 제일 큰 평수 23평형이 4천만 원의 급매로 던져진 게 두 개가 거래가 되니까 이제 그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 아, 여기는 지금 하락장이구나. 그럼 지금 내가 좀 들어가서 나중에 상승장 때 팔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20명이나 저가 입찰한 거예요. 3,200만 원 밑을 입찰했다는 거니까. 와, 참 당황스럽네, 당황스러워. 아무튼 요러한 어떤 거래 행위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좀 투자하려는 어떤 투자자들 입장에서 조금 더 신중하게 시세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경매로서 꼭 물건을 좀 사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직하기로 소문난 입찰대리 업체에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실거래가, 그러니까 이 시세에 대한 본인만의 어떤 그 확고한 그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2억짜리 물건인 게 확실히 조사가 되셨으면 뭐 1억 5천에 가져가겠다, 이건 도둑놈 심보니까 그런 거를 입찰 대행해 주세요 그러면 안 해요. 2억짜리 1억 5천에 입찰 대행해 달라고 그러고 성공하면은 성공보수 준다 그러면 어떤 중개사가 해요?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2억짜리면 진짜 싸게 사도 1억 8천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워낙에 사람들이 많이 경매를 하다 보니까 진짜 싸게 사도 1억 8천이에요. 뭐 1억 9천 다 반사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10% 이내에 깎는다고 해야 중개업자도 뭔가 할 생각이 생길 거고, 그리고 성공하면 드리고 성공 안 하면 못 드려요. 요런 시스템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조금 생각을 바꿔서, 이 사람도 일을 하잖아요. 이거를 입찰을 대리 맡기는 순간 이 사람은 조사를 하고 이 조사한 거에 대해서 의뢰자한테 브리핑도 하고 설명도 해줘요. 근데 그러한 노동력을 성공하면 주고 아니면 그냥 버리고, 이거는 중개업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착수금 뭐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는 드리고, 몇천 벌라고 시도하는 건데 3만 원, 5만 원을 못 드리면 말이 되나요? 그래서 3만 원, 5만 원 드리고 성공하게 되면 얼마를 더 드리겠다, 요런 식으로 계약을 맺으셔서 꼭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